옥수수. 어, 옥수수. 오케이. 옥수수. <laughs> okay. 아까 옥수수라고 말씀하셨던 그 옥수수 판매하시는 분한테 가서 옥수수를 먹어 보려고 합니다 옥수수. <웃음> 옥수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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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인카콘? 인카콘. 야. Quanto c 솔 e s t 5 5 야. Uno p o 이 h i 인카콘 It's big. Oh, i 치즈. big. c h 치 치즈. 치즈? 치즈 e 치치콘치즈 e s 치즈 h e e s e 이 h e e s e Cheese? Oh, cheese? c 요 e e s e c h e e s 치즈 h e e s e c 치즈 이거 먹고, 치즈 먹고. 한번 해볼게요. 음, 되게 부드러워. 음, 완전 달아. 맛있어. 달아? 응. 음, 너무 맛있는데? 와, 진짜 달다. 음. 난 여기서 하나도 안달줄 알았어. 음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. 음.